멋진 사람을 만나 예쁜 연애를 하고 있어요. 좋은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길 바랄게요. 가수 케빈 오 32가 연인 공효진 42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내며 열애를 직접 인정했다. 케빈 오는 공효진과 열애가 알려진 이를 자신의 공식 팬클럽 케빈 오의 다락방에 안녕하세요 케빈 오입니다라는 제목의 글을 남겼다. 그는 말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망설여지고 준비가 더 됐을 때 여러분들께 먼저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마음 같지 않게 갑작스러운 기사로 소식을 알리게 되어 죄송한 마음이 큽니다. 라고 조심스럽게 운을 뗐다. 이어 언제나 저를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리지 못한 상황이라 글로나마 진실된 마음을 전하고 싶었어요. 멋진 사람을 만나 예쁜 연애를 하고 있어요라며 공효진과 열애 중임을 고백했다. 케빈 오는 당황스러우시겠지만 좋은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길 바랄게요. 늘 저를 믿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음악과 모습으로 곧 돌아오겠습니다라며 글을 마무리했다. 공효진 소속사 매니지먼트 숲 관계자는 이날 매일경제 스타투데이에 공효진과 케빈 오가 좋은 만남을 가지고 있다. 며 두 사람의 열애 사실을 공식화했다. 공효진은 앞서 지난달 31일 진행된 현빈, 손예진 부부의 결혼식에서 부케를 받아 결혼 계획이 있는 것 아니냐는 의심을 받았다. 당시 소속사 측은 결혼과 관련해 좋은 소식 있으면 알릴 것이라며 즉답을 피했다.